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여섯 시 이십팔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늘 주가가 하락이 또 나왔죠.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온 상황인데, 자, 지금 흐름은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좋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조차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시장 종합을 보시면은, 자, 오늘 떨어진 종목들이 한 이천 종목 정도가 되죠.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하락이 나왔고, 올라간 종목들은 오백 종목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코스피가 오늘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또 나와줬고, 코스닥도 이 퍼센트 넘게 하락이 나와줬어요. 지금 변동성 지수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지금 시장의 상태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는 올라가야 되는 시장, 왜냐면 미국 연준에서 긴축을 완화하겠다, 그리고 금리를 인하하겠다, 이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연준의 스탠스 자체는 시장의 유동성 자금이 넘쳐날 수 있도록 그런 정책들을 펼치고 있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유동성 자금이 늘어나면은 시장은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이다. 그리고 유동성 자금이 늘어날 때 몇 가지의 어떤 경제 지표들이나 몇 가지의 신호들을 체크했을 때 문제점이 없다라면은 시장은 우상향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왜 시장이 빠질까요? 어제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셧다운 이슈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셧다운에 대한 이슈가 있다 설명을 드렸었고, 자, 그로 인해서 유동성 자금이 시장에서 어디로 빨려 들어간다? 미국의 정부, 재무부로, 재무부의 티지에이 잔고로 이 유동성 자금이 빨려 들어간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복습 차원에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도와드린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이 빨려 들어간 유동성 자금이 다시 한번 시장으로 들어와서 시장이 올라갈 종목들이 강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떤 현상이 생겨야 된다? 셧다운이 해제가 돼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장이 빠질 수밖에 없는 거고, 단기 유동성 자금에 대한 스트레스가 아직까지 시장에 있기 때문에, 존재하기 때문에 조정이 끝났다라고 섣불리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월 달은 계속 이런 조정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셧다운이 해제가 되게 되면은 그로 인해서 시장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은 이번 조정에서 우리가 한 가지 꼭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뭡니까?
기사를 보시면은 마누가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셧다운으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지만, 시장은 무너지고 있지만 지금 원전 관련해서 미국과의 어떤 협력들, 그런 분위기들은 오히려 좋아지고 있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그래서 마누가 프로젝트로 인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타이밍이 오기 전에 한 번 더 원전이 올라가는 그 사이클을 맞이하기 전에 어떤 자세로 임할 거냐는 거예요. 저점을 잡아야 된다. 지금 구간에서의 저점 기회를 잡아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저점의 기준은 만약에 이 자리보다 더 밑에 자리, 낮은 자리에 들고 계신 분들은 굳이 물량을 또 늘릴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내가 또 신규 진입을 한다. 신규 진입을 하고 싶다. 또는 나는 이 근처에서 이미 물량을 확보했기 때문에 거의 본전 근처인데 물량을 좀 더 늘리고 싶다. 물량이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의 진입은 우리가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가가 이 조정 이후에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시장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이 코스피의 시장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뭐 예를 들어서 코스피가 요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온 상황에서 원래는 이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더 남아 있었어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이렇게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조정을 받고 나서 뭐예요? 다시 올라가는 자리는 그 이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이 조정으로 인해서 원래는 다이렉트로 쭉 올라갔으면은 거품이 더 빨리 깨질 수 있는, 버블이 더 빨리 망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번 조정으로 인해서 체력을 비추, 비축했다라는 거예요. 어떤 체력? 지금 이 코스피의 상승 사이클, 글로벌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시장까지 미국 시장 나스닥 그리고 코스피 상승의 사이클이 체력을 비축했다. 그래서 이 사이클이 생명을 더 연장했다라는 거예요. 더 길어질 수 있다. 그러면 이번 조정에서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를 제가 이번 조정에서 왜 잡아야 된다고 하냐? 첫 번째로는 산업에 대한 시장 경쟁력 갖추고 있다. 그죠? 시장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원전 산업 너무나 좋고요. 지금 한미 원전 관련해서 협력에 대한 분위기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죠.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두 번째, 기업에 대한 시장 경쟁력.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원전 관련해서 이 원전 산업 굉장히 좋잖아요. 원전 르네상스 시대다 뭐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시장에서 기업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왜? 에스엠알 그리고 초대형 원전에 대한 어떤 기술력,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가스터빈이라든지 이거는 원전과 별개지만 이런 사업들 확장성을 보여주고 있다. 세 번째로는 뭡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실적입니다. 실적과 성장성 둘 다 만들어가고 있다. 특히나 이 실적은 해외 쪽 매출이 늘어나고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데 국내 내수주는 이제부터 사시면 안 돼요. 내수주라는 거는 국내 한정 기업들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코스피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 상황에서는 내수주는 피하셔야 되고 실적 베이스로 해외 쪽 글로벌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기업들, 글로벌 매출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우리가 전략적으로 매수할 수 있겠죠. 이 세 가지 요건을 다 부합하는 기업이 두산에너빌리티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추천을 드리는 거고 지금부터 타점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뭐 몇 가지 뉴스를 간단하게만 볼 거지만 그리고 뉴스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결국에 지금 중요한 거는 뭡니까? 미국이 원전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죠? 그에 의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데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에스엠알 관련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왔다라는 거예요. 이 에이아이 시대에 맞서서 지금 이 소형 원자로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그죠? 왜냐면 미국은 이미 빠른 것 같죠? 한 발 늦었습니다. 미국도 늦었어요. 왜 늦었냐? 지금 미국이 중국이랑 비교를 했을 때 중국은 이 원전 관련해서 전력망을 오백 기가와트를 확보를 했습니다. 대박인 거죠. 초대형 원전 오백 기 규모예요. 중국은 이렇게 원전을 빠르게 확대했고 벌써 중국의 에스엠알을 상용화시킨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중국 기술력으로. 근데 미국은 에스엠알을 아직 상용화도 못 시켰고 이제 막 하려고 하고 있고 원전도 육십 기가와트 수준 이 정도의 전력망밖에 없어요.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 중국한테 굉장히 밀리는 상황이죠. 에이아이의 어떤 인프라를 구축하는 어떤 그런 싸움에서 미국이 많이 뒤처지고 있다. 미국이 이거를 빠른 시간 내로 따라잡을 수 있는 방법은 소형 원자로밖에 없습니다. 에스엠알. 비교적 빨리 구축이 가능하고 비교적 빨리 상용화시킬 수 있고 빨리 만들 수 있고 빨리 안정화시킬 수 있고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거는 에스엠알이다. 그리고 규제라든지 시민들의 반대라든지 지역 시민들의 반대, 지역 주민들의 반대들도 에스엠알은 크게 없어요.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에스엠알의 장점은 정부 사업이 아니라 민간 사업 규모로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미국이 빅테크 기업들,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을 주축으로 해서 에스엠알 사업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으로 아마존이 이번에 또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이 아마존과 협약하고 있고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기업이 두산 에너빌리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빠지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조정장에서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 보시면은 여기 몇 명이 있습니까? 이천사백 명 정도가 넘게 입장해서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가족분들은 저한테 타점을 받으시면 되고, 다시 한번 이 눌림목 자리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을 거고, 지금 세 가지의 가장 이 요건들을 충족하고 있고, 또 이 시장 자체가 유동성 자금 이슈 하나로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 자금은 돌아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의 어떤 분위기 자체가 그래요. 셧다운 해제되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리바운드 될 수 있다. 왜? 세 가지 요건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전고점 자리까지는 리바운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타점 잡아야죠. 그리고 그 이후에 시장의 흐름이 좋으면 전고점 뚫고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잡아야 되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 가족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보시면은 매일같이 제 텔레그램 방에 검색만 하더라도 매일같이 이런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제가 작년 십일월 달부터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도와드렸어요. 지금도 보시면 십일월 칠일 딱딱도사 두산에너빌리티 타점을 계속 잡아드리고 있죠. 십일월 칠일, 십일월, 작년 십일월 달 보시면은 벌써 일 년이 됐습니다. 일 년. 작년 십일월 달에 이천이십사 년이죠. 제가 원전주 두산에너빌리티 이때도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죠? 조선주도 있죠. 조선주는 작년 칠월 달, 구월 달 일 년이 넘었죠. 얘는 사백 퍼센트 넘게 올라왔습니다. 조선주. 작년 칠월, 구월. 원전주는 언제예요? 작년 십일월 달과 이월 달. 몇 퍼센트 고점까지 삼백오십 퍼센트 올라왔어요. 누가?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래서 제가 이때도 원전주, 조선주 지속적으로 조정 나올 때도 흐름 살아있다. 트럼프 정책 수혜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월 달에 다시 한번 타점을 또 드립니다. 혹시나 매수를 많이 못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이 차 매수 타점 또 드렸죠. 이월 이십사일. 저는 타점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월 이십사일에도 보시면은 사진이 옆으로 떴네요. 옆에 모니터가 또 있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오천칠백 원 보이시죠? 이 자리에 잡아드렸어요. 지금 얼마예요? 고점 구만 원 돌파했었죠. 지금은 칠만 원대까지 밀렸지만 고점 구만 원 돌파했어요. 이만 오천칠백 원, 삼백 퍼센트 넘게 올랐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런 타점들을 제가 잡아드릴 거고, 이번 기회에서 타점 최대한 저점 자리 잡으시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 유동성 자금이 다시 한번 들어올 때 코스피가 올라가고 두산에너빌리티 올라갈 때 그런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대응을 받으셔라. 그래서 이런 텔레그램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 타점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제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의 아래쪽 보시면은 이런 설명란 있어요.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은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 신청서 페이지가 이렇게 열려요. 보이시죠? 저는 카카오톡을 통한 일 대일 주식 리딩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거 안 하니까 카톡으로 하는 거 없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제가 이 무료 혜택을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보이시죠? 체크박스로 이렇게 무료 혜택을 선택할 수 있게끔 해놨으니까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텔레그램 입장 필요하신 분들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 타점 체크하시면 되겠죠. 필요하신 것들 선택하시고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 아래쪽에 적어주시고 연락처 또한 정확하게 적어주셔야지만 제가 선택하신 혜택을 전부 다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청하신 종목명 두산에너빌리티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설명란 있죠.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이 설명란에 텔레그램방 링크 있어요. 이것까지 꼭 눌러주셔야 돼요. 이거까지 누르시고 조인 버튼 눌러주셔야지만 조인 채널 버튼, 그러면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날라오거든요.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성함이나 닉네임 일치하는 게 있으면, 신청서에 작성된 것과 동일한 게 있으면은 제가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제 영상 설명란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제 영상에 이런 댓글들 보시면은 우리 가족분들이 또 댓글로 굉장히 많이 응원해 주셨어요. 타점뿐만 아니라 시장 보시는 눈이 정확하십니다. 잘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 하트 감사드리고요. 공감합니다. 폭죽 뻥뻥뻥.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주식이 어디 있나요? 결국 시간이 정답이죠. 폭죽 뻥뻥 설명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딱딱도사님 최고요. 항상 감사드려요. 하트 뿅뿅뿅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정말 열심히 진실하게 잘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정말 믿음이 가고 올바르게 인내해 주시기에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 환절기 건강 잘 챙기셔요. 하트 뿅뿅 폭죽 뻥 뿅 펑 뿅 펑 뿅 너무나 감사드리고 두빌 분석 좋아요. 하트 아 폭죽 뻥뻥뻥뻥. 자, 너무 감사드립니다. 황금알 거의 좋아요. 딱딱팀이 있어서 조정장이 와도 확실히 방향 잡을 수 있네요. 항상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방향성은 뭡니까?
지금 시장이 조정이 나온다는 거는 인정하시라는 거예요. 조정 나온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자, 조정이 나왔을 때 내가 이거를 그냥 매도를 던지고 현금을 확보하고 있냐. 지금 조정이 더 길게 나오고 이 코스피가 이 정도 올랐으니까 아, 이제부터 한 육 개월 동안 조정 나올 거다. 뭐 코스피 답 없다. 그래서 나는 이제 매도하겠다. 이런 관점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조정은 단기 조정이다. 십일월 달 내로 조정 끝낼 것 같다. 그 십이월 달부터 다시 상승장이 올 것 같은데 나는 이 단기 조정에서 뭐요? 좋은 종목들 잡겠다. 아니면 내가 지금 좋은 종목을 이미 잡고 있으니까 홀딩하겠다. 이런 관점으로 갈 것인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저는 후자라는 거예요. 왜? 지금 명확하게 유동성 자금을 빨아먹고 있는 거는 티지에이 잔고가 명확해졌고, 그죠? 명확합니다. 이거 제가 지어낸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 셧다운의 원인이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지만 이 셧다운으로 인해서 발생된 이 어떤 사건이 뭐예요? 미국 재무부가 현금성 자산을 늘리고 있다는 거죠. 이 티지에이 잔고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로 최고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다. 결국에는 이 단기 자금이 재무부의 계좌로 다 쏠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단기 유동성 스트레스가 계속 시장에 쌓입니다. 왜? 가뜩이나 시장이 올라가고 있어서 자금력이 더 필요한데, 투자금이 더 필요한데, 단기 자금이 부족한 어떤 유동성에 대한 이슈가 생기다 보니까 뭐예요? 시장이 의심을 하는 거죠. 어떤 의심? 이게 계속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어떤 자금력이 있냐? 이런 의심들이 드는 거예요. 유동성 캐파가 지금 있냐? 지금 연준이 금리 인하는 했지만 그만큼의 유동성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냐? 이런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이 의구심은 뭐라고요? 시장이 무너지는 이유는 뭐냐고요? 이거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이거 해소되면 어떻게 돼요? 시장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분석들이 있기 때문에 우린 뭐예요? 지금 시장이 떨어질 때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 기회일 때 좋은 종목을 우리가 잡아야 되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좋은 종목이냐? 지금 우리 이 모든 시장은 뭐로 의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어떤 거에 의해서? 에이아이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시장은 에이아이로 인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 한 축에 인프라가 있다고 했고, 이거 설명드렸죠. 그 반대편 한 축에는 뭐가 있다고 했죠? 서비스가 있다고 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지금 크게 두 가지로 움직이고 있어요. 인프라에는 또 뭐가 있다고 했어요? 반도체 메모리, 그죠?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 메모리. 그리고 전력이 있다고 했고, 이 전력은 또 두 가지로 나눠진다 했습니다. 뭐예요? 전력기기, 발전기.
그리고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원전입니다. 반도체 메모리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가 대표적이고요. 기기발전기는 뭐예요? 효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고요. 원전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안에서만 투자해도 우리가 성공적인 투자할 수 있다 보고 있어요. 왜? 지금 모든 시장이 보여주고 있는 게 뭐예요? 미국도 에이아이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고 있어요. 매출이 늘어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얼마 전에 네이버, 카카오 실적 발표, 역대급 실적 나왔죠. 얘, 얘네 왜 실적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에이아이 신사업 때문에 실적이 올라간 거예요. 에이아이 플랫폼을 연동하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연동하면서 신사업들에 대한 기대감, 성장성 보여주고 있죠. 에이아이 기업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근데 그 에이아이랑 관련된 기업들 중에 인프라 쪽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얘네들 주목하셔야 된다. 그 중에 우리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보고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번 조정 장세에서 두산에너빌리티 타점을 잡아야 되고, 그런 타점들이 더 밑에 자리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육만 오천 원짜리까지 안 밀렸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자리까지 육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요 구간 빠질 수도 있다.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육만 오천 원 근처까지 진짜 밀릴 수도 있습니다. 뭐 이 구간이 오면은 우리가 타점 잡을 수 있고, 지지라인을 몇 개 그어놓고 보라는 거예요. 그어놓고 일 차, 이 차, 뭐 삼 차 매수 타점을 잡아라. 분할 매수로. 그죠? 만약에 삼 차까지 못 가도 상관없습니다. 삼 차까지 못 가면 어때요? 일 차, 이 차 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고 뭐예요? 타점 잡으면서 우리가 이번 십일월 달에 조정을 잘 분할 매수로 대응하고, 십이월 달부터 만약에 셧다운 해제돼서 유동성 자금 들어오면은 상승장에서 수익률을 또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대응해라. 이 전고점짜리까지는 빠르게 회복이 될 거예요. 셧다운 해제하자마자 여기까지는 빠르게 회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한 번에 못 뚫, 못 뚫을지라도 조정받고 또 뚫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타점을 또 잡아볼 필요가 있겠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결국에 이런 원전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미국 쪽에서의 이런 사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뭐라 했어요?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거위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산에너빌리티에는 이런 거위가 굉장히 많다라고 했어요. 그죠? 오늘 그림이 조금 이상하네요. 목이 좀 짧아졌는데 저 급하게 그리느라. 자, 황금알을 낳을 수 있다. 거위가 좀 뚱뚱해졌죠? 이제 알 낳을 시간이 된 거예요. 뚱뚱해졌죠. 그죠? 알 낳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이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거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에는. 이 거위가 이 황금알을 낳는다는 건 뭐예요? 이 재료가 부각이 되는 시간이 온다. 그죠? 온다라는 거죠.
지금 시장에 어떤 이슈가 좀 생기긴 했지만 이 거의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비유를 해드렸지만 두산에너빌리티 미국 쪽에서의 사업이 엄청나게 많고 파트너십도 많이 맺었고 엠오유도 체결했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런 사업에 대한 내용들이 시장이 좋아지면서 또 발표가 날 거다. 오히려 잘 됐다. 이게 발표 나기 전까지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있으니까 오히려 잘 됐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제 영상에 이 설명란 참고하셔서 이렇게 혜택 신청하기 양식에 맞게끔 작성하시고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누르시고 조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텔레방 입장도 도와드리고 타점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